하나씩 들어.
그게 아까 제일 큰 거.
야,
네, 너무 무거운데.
자기야, 이거 먹고 10년만 젊어져, 알았지?
칠면조 있다. 칠면조 뭐라 해? <laughs> 저 뒤에 칠면조 있어.
어디 숨어 묻었어?
저 뒤에 뭐라 하니까 소리 내잖아요. <laughs> 일단 칠면조 보고 가야지.
한 번 한 번 소개를 하면, 여기는
보여줘도 돼?
육다불 여기는 분대가 부러진 공투, 여기는 고삽, 여기는 호미자루.
포크레인. 나는 오삽.
자, 아마 저희가 찌꾸리를 캐러 왔는데요. 찌꾸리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조금 놀랄 거예요. 왜냐면 찌꾸리 덩쿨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가지고 육다불 포크레인을 저기 뭐지? 돈 주고 불렀다고 해야 되나?
예. 바로 임대료 비싸.
네, 돈 주고 불렀고요. 자, 얼마나 큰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로 와봐, 여보.
와, 이거.
자, 찌꾸리용 크레인인데요. 이게 삽자루입니다, 삽자루.
와, 어마어마하다.
자, 이게 삽자루인데, 삽자루랑 딱 비교를 해보면, 야, 삽자루는요,
이거는 되는 거예요. 나무가 굵어.
어머.
종아리 같고요. 자, 좀 더 큰 게 있습니다. 자,
와, 대박.
야, 이거, 근데 이게 고난이도네 나무 옆에 있어갖고, 삽자루에 한 3배 정도 굵기가 되고요.
진짜 크다.
저 육다불 준비됐어요? 파!
야, 이거 나무 어떻게.
야, 멋있어, 파! 이게, 원대가 저기 아닌 것 같아.
쌉싸라니 맛있는데.
여기 있는 애가 뻗어갖고 저로다가 자란 것 같은데, 느낌이.
걔는, 그래요?
역시 육다불은 틀려. 하!
야, 도매가 돈다 이거, 씨.
그냥 한 20번 파고 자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넉다운, 어?
이거 저기일까, 자기야? 육다불이 아니라 저기 같아. 08 아니면 10.
팬이요?
<laughs>
어씨, 오늘 나 잘못 불렀네?
어이!
난 육삼을 불렀는데.
특히 체력이야, 이거.
뭐야, 수학이 아직 없어?
다시 봐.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저쪽에 밑으로 안 갔어요?
여기 한번 봐봐, 여기.
걷는데 조금 앞에.
아니, 쑥 긁어, 긁어.
밑으로 들어갔어?
어우, 밑에. 어우, 거기.
흔들리잖여. 흔들리면은 많이 안 굵은 거요.
여기를 파야 돼, 여기. 그렇지? 야, 이거. 아, 그렇지.
뭐야, 또 거기도 걸려?
이거 뭐 어떻게 들어간 거?
밑에 들어갔지?
가만 있어봐. 오, 굵기가 지금 굵어지는데 점점.
아, 좀 들어와 봐.
굵다가 쪽 좁아지는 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파야 돼.
거기 밖에 아니야.
야, 이거 깊이.
일리 들어갔어, 일리.
거기?
꺼봐,
굵어. 안 굵어지, 얇아지잖아. 다 여기 다 끊어지는 거야.
아, 끊어야 되겠다. 아.
이건 알치기야.
하나, 둘.
그죠?
하나, 둘. 아우, 씨.
그러니까 이렇게 알맹이 보니까
못 뽑아? 야, 야, 저.
저거는 딱 여자 다리통 마냥 생겼어.
알맹인가 봐. 이렇게 생긴 거 보니까 좀 알시는 거.
이거 남자 다리. 뻣뻣하게 생긴 거. 안 보여. 됐다. 어우, 알치기야, 이게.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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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언니 봐봐요. 저기 알치기.
와우.
하나 캤어, 하나 캤어.
왕거이.
왕건이.
그게 내가 봤을 때
미끈하죠?
오.
야, 진짜 이거 이 정도면 알치기 기가 막혀.
약간 알치 같아.
오, 한 꺼내, 금방 한 꺼내, 금방. 오, 읽다 보니 이게 지지지도 않네. 하나, 둘, 우짜! 하나, 둘, 우짜!
약 올리지 마, 씨.
자, 읽다 보니 역시 힘이 좋긴 좋다. 야. 아, 이거 되게 빨리 감기 한 것 같아. 슬슬 흔들어요. 애 다쳐.
<laughs> 웃기지 마라, 좀.
애 다쳐.
어디로 갔지? 조금 깊게 파야 될 것 같은데? 아, 엄마.
그게 왕건이 아니야? <laughs>
여기가 왕건이 되니까.
이것도 지금 준 거고.
그러니까 이게 왕건인 것 같아.
어, 씨.
읽다 보니 밟고 있어서.
쓰버리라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영상 찍고 있는.
안 써봐. 아, 따가워! 왜? 방가시, 아우. 괜찮아, 내가 그래서 이거 결국 이러는 거 아니야, 또?
아! 너무 흔들린다, 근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속에?
이거.
빨리 저거나 캐.
이거는 좀 키다. 건져내. 내가 또 팔게. 땀나.
땀 나면 몸에 좋은 거요. 골아서 나온 땀인가?
이렇게 해서.
아, 이거 등에다가 메고 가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옆구리 다 끼고 가겠다.
에이. 아, 칭랑콜만 굵고 이거 뭐 하는 거요?
아이, 집어요.
나?
아이씨.
나?
안 가니까
난 여기 없는디?
농구 하나죠?
나 묻어버렸어?
얘를 여기 있어.
안 보여. 흙으로 묻었지? 아, 거기 있네.
난 여기 있어. 아니.
난 여기 있어. 빨리 어떻게 해봐.
잠깐만. 이거 흔들흔들하면서 켜라, 이거.
어디 갔어? 이거죠. 야, 굵다.
오, 저기야. 얇은 거 같은데 굵고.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고.
아, 굵고.
칡은 캐봐야 알고.
좀 이따 켜.
어디서?
꺼, 이제?
아니야, 잠깐만.
이거 배터리
잠깐만. 떴다 켜, 좀 이따.
충전해와.
꽃장 꼽은 것 같아.
이제 두더지 굴 모양. 이제 땅속으로, 저기, 다 들어가, 이제. 저 땅굴처럼.
너 뭐하냐?
아니, 뇌두 갖고 30분째 씨름을 하시네. <laughs> 아니, 뇌두를 갖고 씨름을 하면 어떻게 돼?
개갈았나 이거 봐봐. 어쩜 좋아.
선수 교체?
땀 안 보여?
그게 땀이 아니야. 땀은 저기 육다불이 장난 아니고 자기는
콧물이야.
야, 이거 어디, 요거만 좀 더 봐.
콧물이야 그건.
아, 밑으로 들어갔어, 이제 밑으로 들어갔어. 계속 밑으로 들어갔어. 수직이야, 저 수직.
아, 젖 먹던 힘을 다해서 패야죠, 캐야죠. 무슨 소리요.
저 좀 줘봐.
<laughs> 분유 타월이? <laughs>
아, 근데 우리 물 안 갖고 왔지?
어우, 야, 젖병이라도 물고 해야지 안 되겠다.
야, 차에 물 없냐?
아, 봐봐. 얼만큼이요. 음쇼.
야, 이거 뭘로 끊어? 흔들흔들 하면 끊어질까?
소리 난다.
그러고 있으면 내가 삽으로 찍을게.
그럴까?
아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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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니야, 돌리면 다 찢어져.
그럼 찢어질 거 아니여. 깔끔하게 딱 찍어야지.
하나, 둘, 어!
아, 밑으로 좀 더 내려야지.
하나, 하나, 둘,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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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돌리면
아니, 안 찢어져. 고기만, 고기만 해.
됐어!
오케이.
돌리면 고기만, 고기만 그런다고.
어우. 어머! 미스코리아 진! 얘 미스코리아 진다리야.
에!
아까 그거 그냥 긴인 줄 알았던 선이요.
벌써 하나 또 있어서 한번 봐봐.
미를 뽑아야 돼.
이거 봐.
자기야.
충당까지 충분해 가자.
와우. 와우.
아, 아, 아,
야수요? <laughs> 머리가. 여보, 머리가 야수 같아. 16배속으로 돌린 거 마냥 파여요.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더 빨리.
그렇지.
더 빨리.
하나, 둘. 그렇지.
더 빨리.
자, 잠시 내기. 자, 중간 점검 얼마나 큰가.
와.
와.
우와.
괴물이야, 지금.
<laughs> 우와.
와. 이거는 진짜 다 끝까지 캐가야 돼.
야, 자기야. 야, 이거, 어우.
꿈쩍도 안 하잖아. <laughs> 신난다.
이게 원 저기다.
야, 큰일 났어.
보니까 원 저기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만큼이요.
밤새게 생겼네.
육다불 투입. 아니, 야, 여기 내 허벅지부터 오!
짧고 굵은 건 아니겠지, 설마?
제발 짧고 굵었으면 좋겠다.
<laughs> 나도.
<laughs> 아니야, 짧고 굵으면 못 써.
나도 한번 갖고? 형님, 잠깐, 힘들면 잠깐.
길고 굵어야 돼.
아씨, 저게 삽을 갖다가 그 위에서 고쳐고쳐 하니까 머리를 뭐 쳐박아야 되는데 못 쳐박잖아.
야, 신난다.
빨리 빨리 이제 시간 해지려고 그러니까.
아니야, 안 줘.
이 정도는 돼야지.
걱정하지 마라.
식했다 소리 하지.
해지려고 그러니까는 10살씩만 딱 두고 이제 뒤에서 바통 터치 하고 빨리빨리 하자고 이거.
어디 갔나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렇게 긁어서 자꾸 기스내면 안 되는겨.
야, 움직이지도 않아.
응.
어우.
돌려.
아, 돌리면 다 찢어져.
아, 잠깐.
어디 갔어? 뭐. 팽이 저걸
깨끗하게 잘라 절단을 해야 돼. 잡아당겨봐.
나이스.
다 나온 거라니까.
아.
그것도 크네.
와, 칡이 다 쌍눈이야?
그것도.
이걸 캐야 되는 건데, 이거. 여기 또 하나 있지? 이 뒤에.
어?
야, 그만 나오라 그래 이제.
들 수가 없어. 너무 무거워갖고.
아씨.
뒤에 또 하나 있을 거야.
또 있어요?
또 있었나 모르겠네. 아이고,
와, 그래도 얘 많이 캤어.
아, 없다.
여기 또 앉아.
야, 그거 진짜 좋습니다.
오! 야, 이거 움직이지가.
<laughs> 아, 좋아 죽겠네, 그냥. 크니까 좋다. 보기도 좋아.
흔들어 볼까? 또 뽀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덮어야 돼.
아니, 흔들어봐야 멀리 가는 줄 알지. 씨. 아유, 거기서 갈라졌다, 갈라졌어. 뽀개, 그냥.
그죠?
뽀개, 뽀개.
잘라, 잘라. 아, 이거 더 이상 못 파.
우리 이걸 파자고.
톡 줘?
톱질도 못하고 삽질도 못하고.
어? 뚝 소리 났다.
응, 뚝 소리 난 거야.
거의 다 왔네.
가장에서 저 뽀개지는 거요.
이게 좀 약한 데인가 보다. 좀 가는 데인가 보다.
거의 다 왔어.
그러니까 뚝 소리 나고.
여보, 삽으로, 아, 저기로 삽으로 찍어, 그냥.
돌려줘, 돌려줘, 같이 돌려줘, 같이 돌려줘.
아니, 저기만 하면 돼, 저기.
삽으로, 거기를 찍으셔.
돌려, 돌려, 나 돌리면 돼.
이거 안 나와?
<laughs> 야, 사부 너 어디 대 그냥? 참 옆으로 내가 옆으로 하고 있지.
됐어. 어우. 됐다.
뚝 소리 또 났는데.
아!
오, 나이스.
못 들어, 못 들어. 아우.
저게 그래도 거기 가는 부분이니까 끊긴 거야. 너 저렇게 하면 안 끊기지.
그래요.
저렇게 굵은 데면은.
나 때리지 마.
아!
와.
아!
포열을 하고 있다, 포열을.
아, 크다.
으아!
우와.
썩었어.
아! 아유, 아유.
머리 나오나 보게.
야, 웃는다!
어메, 어메, 어메. 야.
<laughs>
딱 좋아. 들어가게, 그죠?
어이씨, 무서워. 빨리 나와, 이제.
야, 나 치워.
무서워.
묻어.
일로 던져. 나 이쪽으로 던져.
비켜. 아, 진짜 싫어.
너 묻을 거 없나?
뭐 자꾸 다시 묻을까? <laughs>
야, 기껏 해놓고?
아유. 아, 이제. 하나씩 들어!
그게 아까 제일 큰 거, 큰 거네.
여기다 하나 더 놔줘.
갔다가 또 오면 돼.
아이고, 조금씩 들어요.
이거 누가 올려? 무거워.
아이고, 이거 물어 안 돼.
그거 썩은 거, 그거.
야,
아니, 너무 무거운데.
땀이 나요.
그러니까.
시끄럽네.
자기야, 이거 먹고 10년만 젊어져, 알았지?
10년이 후딱 가버렸으면 좋겠는데 10년만 젊어지란다.
아, 시간은 가고, 몸에는 10년 젊어지고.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빨리 씻어. 빨리 씻어. 수세미 갖고 와. 씻어 빨리.
어우. 하나.
몇 킬로 될까 그거?
이거? 17kg.
17킬로?